되도록 하십시다. 예, 빌립보 사 장 사 절입니다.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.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. 이건 기뻐하란 말이 두 번 나옵니다. 에, 영어 번역에는 보면 명령사를 쓸 때 동사부터 먼저 씁니다. 기뻐하라! 먼저 써놓고 그 다음에 제일 끝에 가서 또 기뻐해라. 그런 때문에 이거는 이중 명령형으로 됐습니다. 아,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 사도가 아, 로마 감옥에 같이 있으면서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교우들에게 이런 어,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여기에도 한 구절에 기뻐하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. 이 장 십팔 절에 에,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. 옥에 잡아갇히면서 무엇이 기쁘기에 나와 같이 기뻐하자. 그러면서 이 말씀을 써서 보낸 것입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빌립보서는 장수는 넉 장, 그 넉 장의 절수를 다 모아보면 백넉 절밖에 안 됩니다. 이런 짤막한 사도 서신에 기뻐하는 말이 무려 열여섯 번이나 나옵니다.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 그렇게 말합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쇠고랑 차고 옥살이하는 바울 사도가 괴로움이 많을 텐데 어떻게 나와 같이 기뻐하자 그렇게 말했을까? 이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는 이 기쁨은 어떤 기쁨인가? 어떤 성질의 기쁨인가? 이것을 제일 대지에 먼저 설명하고 이 대지, 삼 대지로 간단하게 설교를 끝이려고 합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는 이 기쁨은 사업에 성공을 해서 어, 수입이 많아서 거부가 된 때문에 기뻐하는 그런 기쁨도 아닙니다. 사람은 그런 기쁨도 가질만 합니다. 또 사회적 지위가 높아서 아주 권세가 많으니까 그래서 기뻐하는 기쁨도 아닙니다. 아주 훌륭한 자녀들이 잘 공부해서 출세를 해서 좋은 데 취직이 됐으니까 이제는 생활 안정이 됐다 하야 기뻐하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. 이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고 자기 속에 계시는 기쁨의 원천인 그분이 그리스도께서 솟구쳐 오르도록 해주시는 주님이 주신 하늘의 기쁨, 신령한 기쁨입니다. 그래서 이 기쁨은 아침에 있다가 저녁에 사라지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. 또 <clears throat> 한갓 근거 없는 몽상적 기쁨도 아닙니다. 또 천박한 기쁨도 아닙니다. 영속해 가면서도 이 기쁨은 날마다 새로운 것이고 참신하고 새롭고 빛이 있고 생명력이 있는 그런 기쁨. 또 이 기쁨은 마지못해서 사도가 명령하니까 명령에 못 견뎌서 마지못해서 기뻐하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. 아까 말한 것과 같이 심령 깊은 속에서 기쁨의 원천인 그리스도가 이 기쁨을 공급해주고.